너무 외로움. 아니, 세상 떠나가면 우리 제자들은 어떻게 살아? 답답하잖아요. 마치 뭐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모든 사람들은 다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잖아요. 배바나 베드로 같은 사람도 다 예수님을 버려버렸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위로하시면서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냈어요.
아멘.
그리고 뭐라고 또 말씀하십니까? 이 성령님이 뭐냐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줄 성령을, 이 성령이 임하게 되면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아멘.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뭐예요? 생각나게 하시리라.
아멘.
생각나게 하시리라.
아멘.
성령을 깊은 것까지도 뭐냐면 통달하는 영이라.
아멘.
통달의 영을
아멘.
아멘.
옆에 사람하고 말하지 말고 그냥 눈짓으로 통달하세요. 말하지 말고. 통달은 뭐예요? 잘 굴러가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성령 받은 사람은 통달의 영을 받아.
아멘.
쉽게 말하면.
아멘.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 너무 중요한 말씀이죠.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아멘.
누가 하신 말씀?
예수님.
예수님이 하신 말씀. 빨간 글씨로 나와 있잖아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할렐루야. 이 말씀 속에서 보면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성령을 부어 주시겠다.
아멘.
해마다 찾아오는 우리 성령 강림 주일이지만은 누가 성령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기 보면은 십오 절에 뭐냐면 아주 중요한 말씀이 약속되어 있죠. 너희가 나를 어떻게 해요?
사랑하면.
사랑하면. 할렐루야.
아멘.
나의 계명을 어떻게 해요? 지킨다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해석하면 어떻게 해요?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우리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아멘.
자, 십삼 장, 십삼 장 삼십사 절. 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말씀. 새 계명을 너에게 주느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은 주님의 제자가 되고, 주님의 제자는 뭐냐면 계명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여기 보면은 두 가지를 약속하고 있어요. 몇 가지?
두 가지.
뭐냐면 성령님 앞에, 하나님 앞에 구한다. 그래서 기도의 약속, 그리고 두 번째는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는 약속.
아멘.
우리에게 기도의 약속처럼 소중한 것이 없잖아요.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근데 왜 안 구하세요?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기도는 어렵다 쉽다 이렇게 질문하게 되면은 우리가 뭐냐면 기도는 너무 쉽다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 정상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왜? 잘 알잖아요, 우리가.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다. 자, 호흡이 끊어지면 죽어요, 살아요?
아멘. 죽어요.
너무나 잘하시네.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